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벌써 우리 온라인 수업 오 주차에 접어들었어요. 선생님이 오 주차 녹화를 하게 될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는데 어, 너무 슬프고 속상한 일이에요. 음, 그래도 우리 이 상황 속에서 함께, 어, 최선을 다해 보도록 해요. 선생님이 지난번에 과제를 냈었는데 그, 어, 가족이나 뭐 친구나 누군가에게 원하는 기본권을 만들어 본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 여러분 굉장히, 음, 재밌는 답변도 있었고 생각해보게 하는 좋은 답변들이 정말 많아서 선생님이 깜짝 놀랐어요. 그 중에 가장 인상 깊었던 기본권이 이거예요. 각자 알아서 기본권. 자, 이게 뭘까요? 각자 알아서 하기 기본권. 어, 내용을 이렇게 썼어요. 서로 멀리 떨어져서 각자 방에 있는데, 그러니까 서로 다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아버지가 혹은 엄마가 이제 부르는 거죠. 물 가져달라고. 그러니까 딸 부르지 않는 그런 기본권이 있으면 좋겠다. 어, 이 평상시에 많이 심부름을 하는 학생인가 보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또 선생님도 약간 찔리기도 했어서 그래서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그리고 되게 많은 친구들이, 어, 자유시간 확보, 힐링, 뭐 혹은 수면 이런 거에 대한 이용권을 많이 이야기하더라고요. 어, 아무래도 공부도 해야 되고 학원도 가야 되고 그러면서 자기 시간이 굉장히 부족하다는 가 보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좀 짠하기도 하고 안쓰럽기도 하고 좀 그랬어요. 어, 여튼 여러분들 이렇게, 음, 서로 대면하고 있지 못하는데 적극적으로 수업에 참여하고, 어, 좋은 답변도 보내주고 또 끊임없이 여러 가지 질문도 계속 해줘서 선생님 너무너무 고맙고 대견하게 생각이 들어요. 어, 앞으로도 모르는 거 있으면 언제든지 좀 질문을 해주고요. 어, 그 답변에 보면 지금까지 우리 십이 강 했잖아요. 십이 강 모든 질문에 모름, 모름, 모름 이렇게 쓴 친구 있거든요. 와, 근데 그렇게 모든 답을 하나도 모를 정도로 수업이 어려웠을까 생각을 해보다가, 어, 약간 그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들 중에 잘 모르겠는 사람들은 답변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게 이제 어느 부분이었는지가 잘 모르는 걸 것 같거든요. 그런 친구들은 우선 과제를 한번 먼저 보세요. 과제에 들어가 보면 질문이 나오잖아요. 걔를 살짝 메모해 놓고 다시 영상을 보면 영상 안에 대부분은 답이 다 들어있거든요. 그리고 그렇지 않은 것들은 오늘 이야기한 기본권 정하기 이런 거는 답이 있는 것이 전혀 아니라 자기 생각을 쓰는 거였잖아요. 그런데 뭐 온라인 강의가 어려워서 단순히 모르겠다. 계속 한두 번이 아니라 계속 그렇게 모르겠다는 답만 하는 친구들은 어, 두 가지 중에 하나겠죠. 정말 몰라가지고 모르는데 질문하기도 힘들어가지고 그런 경우, 혹은 좀 귀찮아서 그런 경우, 어느 쪽 경우든지 바람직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더 적극적으로 이 온라인 수업에 참여해 줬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은 십삼 강 시민의 정치 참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죠. 교과서는 팔십칠, 팔십팔 페이지입니다. 자, 시민의 정치 참여 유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개인적인 정치 참여고요. 하나는 개인적이니까 나머지 하나는 어, 집단적인 정치 참여였죠. 그쵸? 개인적인 정치 참여는 서, 첫 번째 가장 기본적인 게 선거 및 투표에 참여하는 거예요. 자, 각종 선거에서 투표권을 행사하거나 특정 사안에 대해서 찬반 의견을 표시하는 것. 얘를 굳이 구분을 한다고 하면, 구분을 한다고 하면 이렇게 둘로 나눌 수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선거예요. 선거는 그 어떤 조직이나 집단의 구성원이 대표자를 뽑는 거죠. 그쵸? 그것을 뽑는 건데 이때 말하는 이 투표는 표를 던진다. 단순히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표를 던져서 누군가 대표를 뽑는 것은 선거라고 하고요. 그에 비해서, 그에 비해서 투표는 선거를 하는 것도 우리 투표하러 갈래? 뭐 투표했니? 이렇게 말하죠. 그것도 포함하고 또한 특정 사안에 대해서 가부, 옳으냐 그르냐, 그렇게 할래? 그렇게 하지 않을래? 를 정할 때도, 그쵸? 그래서 그것에 대한 의사표시를 하는 행위를 투표라고 불러요. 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요. 자, 연습을 한번 해볼까요? 이거 보면 좀 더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우리 반장 선거라고 그래요? 반장 투표라고 그래요? 반장 선거라고 그러죠. 대표를 뽑는 행위, 선거죠. 자, 우리 뭐 먹을지 오늘 선거하자라고 해요. 투표하자라고 해요. 투표하자라고 하죠. 그러니까 투표는 주로 찬반, 의견을 물어보는 경우고요. 선거는 주로 대표자를 어, 뽑을 때 하는 것을 선거라고 해요. 물론 우리는 일상적으로 투표라는 말로 쓰기도 하지만, 그러니까 얘는 엄밀히 구분해서 얘냐 얘냐가 시험에 나오는 일은 절대로 없어요, 여러분. 다만 엄밀히 구분해 본다면 그렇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때 그런 어느 정도 참고사항으로 보고 넘어가면 돼요. 여튼 개인적인 정치 참여 첫 번째는 선거 및 투표 참여예요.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좀 더 적극적이죠. 공무담임권이에요. 선거를 통해서 공직자가 되거나 시험에 응시해서 공무원이 될 수 있는 권리, 공무담임권이라고 해요. 선생님은 또 공무원인데 선생님은 어느 케이스예요? 여러분들이 와, 우리 딸기쌤 최고 이러면서 여러분들 뽑아준 건 아니죠. 그쵸? 임용고사라는 시험을 봐서 공무원이 된 케이스죠.
어쨌든 선생님은 이 공무담임권을 행사하고 있는 거죠. 그쵸? 자, 요게 또 하나의 정치 참여고요. 세 번째, 청원 및 의견을 제출하는 것. 국가기관의 문서로 청원하거나 전화, 우편, 전자우편 등을 통해서 의견을 개진하거나 홈페이지에 의견을 개진하는 것. 우리 여러분 한 번쯤은 다 들어가 봤을 거예요. 이 그 청와대에 있는 국민청원 이렇게 게시판이 있죠. 그쵸? 자, 이러한 것들이 개인적인 정치 참여에 속해요. 자, 여기서 여러분 질문. 예전에 배운 거 복습 한번 해봅시다. 자, 이 청원권은 기본권 중에 뭐에 속했을까요? 기억나나요? 네, 얘는 청구권에 속했죠. 무엇인가 국가에 요구할 수 있는 권리. 기억나요? 기억나야 되는데. 자, 이 청구권은 소극적인 권리였어요? 적극적인 권리였어요? 그렇죠. 얘는 적극적인 권리죠. 적극적인 권리. 음, 이거 대답한 사람들은 우리 일 단원 잘 배운 사람들이에요. 자, 반면에 공무담임권은 우리가 배운 기본권 중에 뭐에 속할까요? 그렇죠. 얘는 참정권에 속해요. 공무담임권은 참정권에 속하고, 참정권은 그러면 적극적인 권리였을까요? 소극적인 권리였을까요? 얘도 역시 얘도 적극적인 권리죠. 그렇죠? 네, 잠깐 복습도 해봤어요. 자, 시민의 정치 참여 유형 네 번째, 개인적인 정치 참여 중에 네 번째, 음, 서명하는 거예요. 구체적인 사안에 대해서 찬반 의견 등을 표출할 수 있는 서명운동에 동참하는 거. 네, 이것도 역시 개인적인 정치 참여고요. 기타 어, 에스엔에스나 블로그 같은 곳에 의견을 개진하거나 또 여러분들 한 번쯤 해봤을 것 같고 뭐 종종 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인터넷 여러 가지 기사에 댓글을 다는 것도 개인적인 자신의 정치 참여에 속한다고 볼 수 있어요. 자, 아주 따끈따끈한 바로 선생님이 지금 녹화하고 있는 오늘자 신문 기사예요. 어, 되게 안타까운 뉴스이기도 하고요. 아, 이 사람이 왜 그랬을까? 솔직히 좀 이렇게 속으로 욕하고 싶은 마음도 들긴 하죠. 그런데 선생님이 이 신문 기사 밑에 댓글을 봤더니 이런 댓글들이 있었어요. 여러분도 한번 같이 보세요. 역대급 바이러스다. 뭔 전염병이 이렇게 세냐? 이런 거 있었고요. 자, 이거는 자신의 그냥 어떤 지금 상태에 대한 느낌을 나타낸 거죠. 그쵸? 제발 놀러가고 지역 좀 넘지 마라. 어, 놀러 다니지 말고 그러면서 또 놀러 갔다 와가지고 여러 지역 막 넘어 다니면서 퍼뜨리지 마라. 얘는 조금 더 적극적으로 지금 사태를 해결하기 위한 한 가지 방안을 뭐 간단하지만 그렇게 얘기한 거죠. 여러분, 첫 번째나 두 번째 문제 있나요? 아니요. 이런 댓글 기사, 다, 기사에 댓글 달 수 있어요. 선생님이 얘기하고 싶은 건 세 번째예요.
음, 선생님이 읽고 싶지 않아요. 여러분들, 어, 이거 선생님이 지어낸 거 아니고 바로 이 연합뉴스 그 댓글에 있던 거거든요. 자, 이거 뭐예요? 우리 알고 있죠, 여러분들. 싸잡아서 혐오하는 어떤 소수자에 대한 혐오 표현이죠. 자, 이것은 여러 가지 측면에서 문제가 있어요. 첫 번째, 어떤 이와 같은 사건을 해결하는데 전혀 도움이 되는 표현이 아니죠. 그쵸? 그리고 두 번째, 일부, 아주 소수의 어떤 사람이 속한, 어, 그런 집단을 단체로 싸잡아서, 어, 뭐라고 하고 있어요. 매도하고 있는 거죠. 그쵸? 한 개인의 문제를. 자, 여러분 한번 입장 바꿔 생각해 보세요. 누군가가 아, 요즘에 고등학교 이 학년들은 정말 싸가지가 개, 싸, 어, 욕하면 안 되죠. <laughs> 싸가지가 진짜로 없어. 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나는 그렇지 않단 말이야. 억울하겠죠. 그쵸? 아주 극소수 일부의 것이 마치 그 집단 전체의 것인 것처럼, 더군다나 그 집단이 굉장히 세고 강한 집단이 아니고 사회적으로 약자이거나 소수인 집단에 대해서 이렇게 뭔가 자신의 어떻게 보면 굉장히 비겁하잖아요. 그쵸? 댓글이라는 곳에 숨어서, 그쵸? 이렇게 표현하는 것은 매우 잘못된 개인적인 정치 참여 유형이라고도 보고 싶지 않은 잘못된 의사표현이라고 할 수 있고요. 최소한 정치와 법을 배우는, 어, 색깔이 다르네요. 음, 정치와 법을 배우는 여러분은, 여러분은 이러지 않기를 바래요. 어, 선생님이 중간에 살짝 욕을 할 뻔했는데요. 아, 잠깐, 잠깐 당황했어요. 자, 다음으로, 이게 수업, 진짜 수업 시간이 아닌데, 자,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또 여러분들 또, 아, 정법쌤 욕한다 뭐 이러면 안 됩니다. 자, 다음이에요. 집단적인 정치 참여예요. 집단적인 정치 참여는 대표적인 것이 어떤 집단에 들어가는 거죠. 정당의, 이 집단의 시민단체의 구성원이 돼서 그 집단 활동에 참여하는 거고요. 얘는 개인이 할 때보다 아무래도 집단의 체계적인 정치 참여가 있기 때문에 지속성이 높은 편이고 여럿이 같이 하니까 목적 달성에도 효과적이겠죠. 그렇죠? 여러분들도 앞으로 어떤 이와 같은 집단의 단체의 구성원이 되어서 정치 참여를 한다면 보다 지속적으로 보다 적극적인 정치 참여를 할 수가 있어요. 정당, 이 집단, 시민단체는 우리 정치에서 굉장히 중요한 개념인데 뒤에 다시 나오기 때문에 그때 설명할게요. 자, 얘네들을 바탕으로 해서 집회 및 시위에 참여하는 거죠. 구체적인 어떤 사안에 대해서 집회나 시위에 동참하는 거예요. 자, 집회랑 시위도 여러분 앞에서 선거와 투표를 굳이 엄밀히 구분하지 않아도 되는 것처럼 얘도 같이 보면 돼요. 다만 뭐 굳이 구분을 하자면 집회는 사람들이 모이는 거예요. 공동의 목적을 가지고서. 근데 거기서 보다 적극적인 요구들을 하고 주장을 펴는 것을 시위라고 해요.
예를 들어 보면 여러분, 단체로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수요 집회라고 하죠. 그쵸? 우리 수요 집회에서도 물론 여러 가지 주장을 하기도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공동의 어떤 목적을 가지고서 모인다는 것에 더 큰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쵸? 근데 이 시위는 보다 어떤 구체적인 사안에 대해서 그 요구를 들어달라고 하면서 무리지어서 자신들의 주장을 좀 더 강력하게 펴는 행위를 시위라고 볼 수 있어요. 하지만 두 가지는 엄밀히 구분할 필요는 없고요. 자, 정치 참여의 바람직한 태도. 자, 우리 음, 뭐 윤리 시간이나 아니면 뭐 사회 시간에 이런 표현 다 굉장히 많이 나오죠. 얘네들은 너무나 당연해서 실은 시험 문제로도 잘 나오진 않아요, 여러분. 하지만 당연하고 쉽다고 다 그렇게 지키는 건 아니죠. 이것은 지킬 때 진짜 의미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자, 정치 참여의 바람직한 태도 첫 번째, 어떻게 한다? 주인의식을 발휘해 정말로 참여할 거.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는 거. 두 번째, 참여하는데 어떤 정책이 나왔어. 내가 그것에 반대하고 싶어. 하지만 한 번쯤은 공익에 대한 고려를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즉, 무엇을 하면 안 된다는 거야. 집단 이기주의를 경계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 다 알고 있잖아요. 뭔가 그런 어, 우리 집 앞에 생겨, 생기지 않았으면 좋겠는 그런 뭐 예를 들면은 어, 쓰레기 소각장이 생긴다. 이런 무조건 이제 반대를 하죠. 반대하는 시위에 참여한단 말이에요. 하지만 그럴 때 공익에 대한 고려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 초등학교 때부터 정말 많이 들었을 표현이에요. 대화와 토론 등 민주적인 방법과 절차를 따라야 한다는 거죠. 아까 앞에 선생님이 이야기했던 음, 그 케이스에도 무조건적으로 어, 그 어떤 일부의 집단에 대해서 비난했던 거죠. 그쵸? 그 댓글은 소수의 그 사람들 집단에 대한 비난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정치에서 생산적인 것은 비난이 아니라 비판할 수 있는 거죠. 그쵸? 비판할 수 있는 건 어떤 거예요? 그 A라는 사람이 왜 그렇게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에 생활 거리두기를 하지 않고 갔었는가, 그리고 다녀와서 왜 거짓말을 했는가에 대한 것을 논리적으로 비판해야 되는 거지, 싸잡아서 그냥 무조건적인 비난을 하는 것은 금물이라는 거예요. 어, 정치적인 무관심의, 정치적 무관심의 폐해를 인식하고 정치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일 번과 같은 얘기네요. 그쵸? 자, 합법적이고 민주적인 절차를 준수해야 된다. 이건 또 삼 번이랑 동의, 동일한 얘기네요. 그쵸? 네, 그래서 정치 참여를 할 때는 적극 참여하되 공익에 대한 고려가 있어야 하고 민주적으로 해야 한다라는 점을 강조하면 되겠습니다.
자, jumping up이라고 선생님이 한 가지 더 실었는데요. 어, 되게 복잡해 보이죠? 좀 있어 보이잖아요. 그쵸? 어, 내용이 뭐 어려운 내용은 아닌데 처음 보면 조금 낯설 수 있어요. 자, 정치 문화라는 것은 뭐냐면 그 사회 대다수 사람들이 갖는 정치적인 태도를 말해요. 정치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갖느냐. 정치학자 두 사람이 정치 문화를 세 가지로 구분했대요. 자, 그 세 가지로 구분한 것 중에 첫 번째가 향리형이에요. 향리형은 개인들이 정치랑 정부에 관심이 없어요. 그리고 자신이 정치에 무엇인가 관련이 있다는 생각도 하지 못해요. 다시 말하면 조금 무지한 상태인 거죠. 그쵸? 음, 뭐 굳이 얘기하자면은 뭔가 이런 정치적인 구분도 잘 없을 어, 아주 과거 어, 구석기 시대, 신석기 시대 뭐 이럴 때를 의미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신민형 정치 문화는 신민, 내가 시민이 아니라 누군가의 백성이라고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책에 대해서 잘 알지만 뭐에 대해서는 내가 나의 요구를 하지는 않는 상태예요. 적극적인 정치 참여자로 인식하지 않고 나는 대상이 될 뿐이야. 정책의 대상으로 무조건 말을 잘 들으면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뭐 말하자면 조선시대 백성들이 여기에 속하는 거지. 감히 어, 왕이 한 말에 대해서 거절하지도 못하고 거부하지도 못하고 반기를 들지도 못하는 그런 때인 거죠. 하지만 지금은 바람직한 민주적 사회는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죠. 개인들은 투입과 산출 과정을 정확하게 알고 그것에서 자신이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를 정확히 알면서 적극적인 태도를 보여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알몬드와 법안은 결국은 세 가지로 구분하면서 민주적인 사회라면 참여형 정치 문화가 필요하다라고 주장했던 거예요. 우리 이 투입과 산출은 지난번에 어, 정치 과정하면서 배웠었는데 기억이 나는지 모르겠어요. 자, 요거를 잠깐만 표로 다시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자, 정책 결정기구와 정치 주체, 국민, 이게 바로 우리 지난번에 봤던 정치 과정 표였어요. 자, 여기서 이렇게 되는 거죠. 국민들이 무엇인가 요구를 해요. 이런 법을 만들어주세요. 막 이러면서 뭔가 이제 시위를 하고 요구를 해요. 이게 바로 뭐냐면 투입이죠. 투입. 적극적인 누군가의 요구사항이 들어가요. 투입. 자, 이렇게 되고요. 어, 오늘 좀 잘 쓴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선생님? 음. 자, 그 다음에 정책결정기구가 뭔가 정책을 내놓죠. 그쵸? 이게 산출이죠. 결과물이 나온 거잖아요. 산출.
산출. 어, 선생님 되게 잘 쓴 것 같아요. 칸이 넓어서 그런가 봐. 자, 그런데 보면 음, 아까 얘기했던 향리형은 투입도 산출도 잘 모르는 거야. 이게 뭐, 이게 뭔지 관심도 없고 잘 몰라요. 이렇고요. 신민형은 내가 감히 뭘 요구해. 어우, 절대 할 수 없어. 그런 거 할 수 없고 뭔가 정책이 나오면 네, 네, 네 하고 잘 듣는 거야. 잘 듣는 거죠. 네, 됐어요? 자, 그럼 참여형은 뭐겠어요? 음, 이제 센스 있는 사람들 알겠죠? 적극적으로 뭔가 요구해요. 적극적으로 요구하고, 하지만 여러분, 정책으로 결정이 됐어요. 에이씨, 내가 원한 게 아니었잖아. 이러면서 무조건 무시하는 게 아니라 또 그 정책이 다수의 어떤 공정한 방식에 의해서 민주적인 절차대로 결정이 됐다면 거기에 따르기도 하는 거죠. 잘 받고 잘 따르기도 하는 거. 그게 음, 참여형 정치 문화예요. 물론 여러분 여기서 불만이 생길 수 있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민주적인 절차를 통해서 다시 돌아가는 거죠. 이게 바로 뭐였어요? 피드백, 환류였죠. 이게 잘 돌아가는 사회가 음, 바람직한 민주사회인 거고, 어, 이게 앞에서 알몬드와 버바가 이야기했던 표현으로 하자면 참여형 정치 문화가 되는 거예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오늘 우리는 시민의 정치 참여에 대해 학습했고요. 이제 퀴즈를 풀고 텍스트에 제기된, 제시된 링크에 들어가서 과제를 제출해 주세요. 자, 수업 내용 중 일부를 무단 캡처해서 배포 전송할 경우 저작권 침해에 해당하기 때문에 여러분 반드시 주의해 주기 바라고, 음,
다음 시간에 만나요.